홍박사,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거 없나?
왜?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구미 선산 일선고을 고기 먹으러 놀러왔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봅시다. 저희는 오후 다섯 시 음식점 방문. 여기는 천구백구십칠 년 오픈, 이십팔 년 내공이 있는 맛집입니다. 기본 메뉴는 요렇게, 대표 메뉴 오리불고기, 사장님 추천 메뉴 돼지갈비, 밑반찬은 요렇게. 저는 묵사발이 맛이 좋았습니다. 모든 음식 세팅 완료. 잘 먹겠습니다. 업삼아 오리불고기 양파 곁들여서 고고. 자극적이지 않고 씹을수록 담백함, 보양식의 정석이라고 표현해 주었습니다. 타투 디자이너 호라님도 묵사발 맛을 보고 바로 오리불고기가 입안으로 출동! 잡내 일도 발생하지 않았고 맛이 너무 좋았다고 합니다. 저는 돼지갈비 그냥 한번 야채쌈 곁들여서 맛을 보았는데 이십팔 년 내공이 그대로 전달되는 맛, 개인적으로 최근 먹었던 돼지갈비 비교했을 때 최고였습니다. 여기는 구미 선산 건강하고 맛있는 음식의 정석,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